안녕하세요. 별부동산 대표 이수미입니다. 오늘은 삼천칠백삼십일 세대의 자녀분들이 다니실 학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일, 이, 삼 단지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초중통합학교가 이십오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열심히 공사 중에 있습니다. 학교는 지금 이 층이 공사 중이고 아이들이 다닐 인도에 보도블록이 많이 설치된 상황입니다. 학교명은 공모를 통해 도현초등학교, 도현중학교로 결정되었습니다. 학교에 관해서 교육청에 문의드린 결과 초등학교는 총 삼십 학급으로 예정되어 있고 한 학급당 최대 이십팔 명에서 삼십삼 명 배정 예정이라고 합니다. 중학교는 총 열두 학급으로 배정 예정이고 한 학급당 최대 이십팔 명에서 삼십삼 명 배정 예정이라고 합니다. 초등학교는 한 학년당 오 반까지 있고 중학교는 한 학년당 사 반까지 있습니다. 도현 초중학교 학생 수가 약 천이백육십 명 정도로 예상됩니다. 그런데 고등학교가 단지 내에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. 고등학교는 용인 한국외대 부설고등학교가 일 점 팔 킬로미터 근처에 있고 삼 개 고등학교가 육 점 육 킬로미터 차로 약 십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삼 개 고등학교는 모현농협 주차장 앞에서 셔틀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삼 개 고등학교에서 운영하는 셔틀은 아니지만 일정 비용을 내면 이용할 수 있는 셔틀버스라고 합니다. 학교 개교와 함께 입주가 다가오니 입주 예정자분들 중 자녀를 키우시는 학부형들께서 학원에 대한 문의가 많으신데요. 우리 아이들이 다닐 학원은 어디에 있을까요? 용인외대 주변은 너무 멀고 단지 내 상가는 대부분 일 층만 있다 보니 분양가 때문에 학원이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. 학원 원장님들과 상담하다 보니 분양가 때문에 이 층도 많이 부담스러워 하셔서 더 저렴한 삼 층 이상으로 학원을 많이 알아보고 계신 상황입니다. 그래서 분양가가 저렴한 삼, 사 층으로 갈 수 있는 에듀프라자에 대한 관심이 높으신데요. 에듀프라자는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 건물이며 삼, 사 층은 학원 전용으로 분양가가 저렴합니다. 또한 에듀프라자는 이십오 년 삼월 도현 초중학교의 개교에 맞춰 삼월 이전에 준공이 완료되는 유일한 상가 건물입니다. 에듀프라자를 분양받으시면 도현 초중학교에 약 천이백육십 명의 예비 학생들을 선점하여 모집할 수 있습니다. 학원 운영하시는 원장님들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네요.
학원 건물이라 여러 과목이 한 곳에 모여 있어 서로 상생 가능합니다. 위치 또한 일, 이, 삼 단지 입주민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나다니는 주통로에 위치해 있어 자연스러운 광고 효과가 가능합니다. 일 단지와도 맞닿아 있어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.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학원은 첫 번째로 시작하면서 원생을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현재 에듀프라자 입점 가능한 자리 있으니 같은 금액에 좋은 자리 선점하실 원장님들께서는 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항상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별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